안녕하십니까, 정재훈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일 장전시황입니다. 어, 전날 미국 시장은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우지수가 영 점 일오 퍼센트, S&P500 영 점 사이 퍼센트, 나스닥이 영 점 육육 퍼센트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영 점 칠삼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 어, 미국 시장의 삼 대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계속적으로 이루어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요. 참 부럽습니다. 미국 시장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부분들이 좀, 음, 부러운 그런 부분들도 있는데, 어, 상승했던 부분들을 살펴보게 되면 미 상무부에서 삼 분기 지디피 증가율을, 어, 올려서 좀 수정, 수정 발표를 했습니다. 일 점 구 퍼센트에서 이 점 일 퍼센트로 수정 발표를 좀 했었고요. 당초에 예상했었던 그 기업 투자에 대한 감소 폭이 예상보다 좀 적었습니다. 그 부분들 때문에 삼 분기에 이 점 일 퍼센트의 수정 발표를 했는데, 문제 이제 사 분기죠. 사 분기 때에는 좀 하락을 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삼 분기 때에 지디피 증가율이 좀 늘어났다라는 부분들이 호재로 작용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중국 중앙경제공작회의가 이 주 내에 열릴 것이다 라는 그런 소식이 좀 전해졌었어요. 그러면서 미중 무역 합의에 대한 기대, 이 부분들 때문에, 어, 중국 시장이 좀 상승을, 어, 미국 시장이 상승을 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경제공작회의의 시기는, 음, 통상적으로 십이월 둘째 주에서 셋째 주에 열립니다. 근데 이제 좀 앞당긴 부분들은 십이월 십오일 날 미국의 중국 추가 관세 발효 전에, 어, 일 단계 무역협상을 타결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들이 좀 나오면서, 어, 미국 시장에, 어, 상승폭을 좀 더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아, 한국의 야간선물 시장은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는데요. 음, 최근 들어서 외국인 쪽의 수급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수급 악화가 좀 지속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십일월 칠일부터 지속적으로 좀 매도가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엠에스시아이 리밸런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그런 상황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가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rebalancing은 좀 마무리가 된 그런 상황이지만 추가적으로 이 매도 부분들이 좀 나오는 그런 이유는 아람코의 아이피오가 있어요. 아람코의 아이피오가 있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외국인 쪽에 있어서의 자금 이탈 부분들이 좀 나오는 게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외국인 이 부분들 매도세는 조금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도 수급이 전날 좀 안 좋았었어요. 구백십팔억의 매도가 나왔고 기관 쪽은 오백억대의 매도가 나왔는데, 주된 요인은 일단 주된 요인이라기보다도 개인 쪽에서 코스닥 시장을 거의 대부분 매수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십이월 달로 갈수록 이제 중소형주들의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그 이유는 어, 연말 대주주에 대한 양도세 이 부분들이 아무래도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어, 연말로 갈수록 개별주라든가 중소형주들에 있어서 이 변동성에 좀 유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신용잔고가 높은 그런 부분들, 어, 신용비율이 좀 높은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어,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코스닥의 신용잔고가 지금 현재 오조 이천억대예요. 어, 거래소 같은 경우는 사조 천억대죠. 근데 코스닥 시장이 오조 이천억대로 신용에 대한 물량이 다시 또 늘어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부담적인 그런 요인으로 좀 다가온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가급적이면 신용을 쓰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 부분들 좀 기억을 하시고요. 요즘에 어, 지수에 대한 부분들 다시 또 밀려 내려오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다 보니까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지수에 대한 부분들은 여전히 그냥 박스권역에서 좀 진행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올라가는 부분들고 떨어지는 부분들, 뭐 천구백에서 한 이천이백오십, 뭐 요 정도에서 박스권역으로 좀 계속 진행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요. 어, 이렇게 되면서 종목 선정에 있어서의 이 까다로운 부분들이 좀 지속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과거 같은 경우는 어, 한 종목이 올라가게 되면 다 몰아서 가는, 뭐 일 등주가 가게 되면 이 등주가 따라가고 삼 등주가 따라가고 그러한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 요즘에는 그러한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 뭐 단적인 예를 들어서 보게 된다라면 POSCO는 바닥을 다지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현대제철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바닥이 어딘지 모르고 계속적으로 밀려 내려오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업종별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보다도 업종 대표주들 위주로 어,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는 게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기아차 같은 경우를 보더라도 기아차는 그래도 어느 정도 버텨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현대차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바닥을 탈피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란 말이에요. 이러한 모습들을 놓고 봤을 때 <clears throat> 종목 선정이 상당히 좀 까다롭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종목 선정을 잘 못하겠다 싶으면 지금 구간에서는 어, 고배당주를 저가 매수를 노려보는 전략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십이월 달에 변동성이 좀 커질 수도 있어 보여요. 대주주 양도세에 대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변동성이 좀 커지는 모습들을 좀 보이게 된다라면 이십 년도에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섹터는 여전히 좀 관심 있게 보셔도 좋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어, 여전히 뭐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은 뭐 반도체 쪽이죠. IT 쪽은 여전히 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는데, 어, IT 섹터는 여전히 관심입니다. 여전히 관심을 좀 가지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고, 반도체 그리고 디스플레이, 어, 요 정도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그 다음에 five G 같은 경우도 관심권역에는 있어요. 관심권역에는 있는데, 어, 십구 년 들어서 큰 폭으로 좀 상승을 했어요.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이게 십이월 달 이 양도세 부분들, 양도세에 대한 부분, 요게 조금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올해를 좀 넘어가서 보지, 보려고 하고 있는데, 요 부분들은 좀 추이를 봐야 될 것 같고요. <coughs> 주가가 실적에 있어서 일단 반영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내년도에, 어, 더 성장할 것이다 이런 전망들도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아직까지 수급 개선이, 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개선이 되지 않고 있다. 요게 좀 부담 요인으로 좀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 이후에 좀 보게 된다라면 뭐 지금 카메라 쪽도 나오고 있는데, 카메라 쪽도 시세가 나왔던 그런 종목군들은 그렇게 또 새로 나오는 그런 부분들도 아니라 시세가 나지 않았던 종목, 나지 않았던 종목군들이, 어, 상승폭이 조금 크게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IT 섹터를 필두로 해서, 어, 보는 전략이 좀 좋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가급적이면, 어, 시세의 흐름이 나오지 않은 그런 종목군들로 접근을 하는 것이 좋다. 요 부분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매, 매수하기가 좀 꺼려진다라고 하게 된다라면, 어, 분할 매수 부분들도 아니고 차라리 그냥 <clears throat> 고배당주들 보세요. 고배당주를 좀 접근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좀 기록을 하시고, 매수를 할 때는, 어, 한 번에 하지 말고, 어, 한 번에 하지 말고 여러 번 분할로 접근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천주를 살 거다, 뭐 매수할 거다, 어, 그렇게 한다라면 뭐 기본적으로 뭐 이백 주를 먼저 사놓든가 백 주가 됐든 혹은 이백 주가 됐든 매수를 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흐름을 보면서 추가 매수를 하던 혹은 뭐 매도를 하던 이렇게 전략을 좀 세워놓고 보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어, 연말 작년에 저희도 대주주 양도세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종목군들이 단기에 좀 많이 빠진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부분들을 좀 버텨내고 이겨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는 비중이나 이런 부분들을 이미 다 채운 상태였었기 때문에, 어, 그냥 참았었어요. 그러니까 기억하셔야 될 부분들은, 기억해야 할 것은, 어, 이십 년도에 성장을 하는 종목은 밀려도 다시 상승을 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여전히 좀 IT 섹터는 여전히 좀 관심을 가지고 보자. 뭐 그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